원소 AB로 이루어져 있는 분자가 두 개 있어. 근데 원자량은 A가 B의 두 배니까 제일 쉽게 가자. A와 B의 원자량을 2와 1로 잡을게. 요 말 때문에. 됐죠? 그 다음에 이 데이터는 실제 진리값이 나온 거야. 1몰이 이만큼이니까 여기 보이지? 바로 얼마의 질량인 거야? 0.5몰의 질량인 거야. 그러면 자, 가와 나가 1몰의 질량이 누군지를 구할 수 있어. 왜냐하면 그래프에서 0.5몰이었을 때가 읽어주면 되겠죠. 32와 40이었잖아. 됐나? 그러면 분자량의 기준은 1몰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1몰의 질량은 얼마야? 64가 되고 얘는 80이 되겠지. 바로 이 전체에서 요거를 보셔야 돼. 산수 문제야. 둘 다 뭘로 이루어져 있대? A와 B로 이루어져 있대. 근데 어떤 원자수 B로 이루어져 있는지는 몰라. 되겠나? 하지만 가는 A가 차지하는 질량이 절반이야. 64의 절반이니까 32겠지. 그러면 나머지 B도 32가 되겠지. 그 다음에 나는 전체에 차지하는 A의 질량이 40%이기 때문에 야도 A를 구하면 32가 나와. 그럼 나머지 80에서 빼면 되겠지, 그지? 얼마 나온다? 48g이 나와요. 근데 이건 질량비잖아. 뭘로 나눠주면 되겠어? 원자수의 비율은 원자의 몰수니까 2분의 32, 16몰. 얘는 B 1분의 32, 32몰. 얘도 얼마야? 16몰. 얘는 1분의 48이니까 48몰. 결국 뭐를 알 수 있냐면 A하고 B가 어떤 원자수의 비로 붙어 있는지 알 수 있지. 따라서 화학식이 뭐가 나온다? 얘는 A 1일 때 B가 2, 얘는 A가 1일 때 B가 3인 게 나온다는 거야. 따라서 가의 분자식은 AB2이면서 분자량이 64짜리였던 거고, 됐나? B라고 하는 거는 AB3이면서 분자량이 80짜리였던 거지. 그러면 당연히 뭐도 끄집어낼 수 있어? 원자량의 진리값도 끄집어낼 수 있지. 그러면 A 하나의 질량은 얼마고 얘들아? 차이가 16 맞나? B 하나가 16이구나. 쏘리.
아이고. B 하나의 원자량이 16이 나오면 A는 얼마 나온다? 32가 나오겠지. 산수 문제입니다. 그치? 그러면 자, 문제 한번 보자. 가는 AB2 몇 원자 분자? 3원자. 틀린 거. 나는 AB3 맞는 거. 1g에 있는 B의 원자수는 1g의 분자수를 구한 다음에 새끼 구하는 거 알죠? 그러면 가부터 구하면 64분의 1몰 안에 B가 몇 마리야? 얘는 2마리. 얘는요, 80분의 1몰 안에 B가 몇 마리? 얘는 3마리. 정리하게 되면 얼마 나오노? 못하겠다. 해보자. 32분의 1, 80분의 3은 80분의 얼마야? 96 나누기 8하면 5대 6 맞네, 그지?